Do you feel the same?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09년도 SM5 임프레션 SE 블랙이라는 모델입니다. SM5 같은 경우는 PE, SE, LE, RE가 있는데 밑에서 두 번째 등급에서 또 두 번째 등급 중에서 SE 블랙이라는 모델이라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와 스마트 키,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꽤 괜찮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사고는 단순 사고는 있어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는데 라지에이터 서포터 단순 교환이 있고요. 휀다는 판금, 문짝은 교환이라고 나와 있네요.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주행거리는 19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13년 된 것 치고는 1년에 한 만 몇천 킬로, 만 삼, 사, 오천 킬로 정도 주행을 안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색상도 화이트 진주 펄이거든요. 그래서 좀 고급지고요. 그리고 또 헤드립 부분도 있습니다. 자, 헤드립 부분은 차차 설명드리고요. 그럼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왼쪽 헤드램프 같이 볼 건데요. 왼쪽 헤드램프 깨끗하지요. 왜 그럴까요? <laughs> 이쪽에 측면으로 추돌이 있어가지고 요거 갈고, 그때 당시 요 라지에이터 서포터라고 하죠. 여기 바로 라지에이터가 바로 여기 있는데 올려놓는 다이에 라지에이터 서포터가 교환이 되어 있고, 요거는 살짝 판금 있고, 저쪽 뒤쪽 사고는 딱 두 번째 <laughs> 그렇게 단순 사고 하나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후드 깨끗하고요. 스톤 칩 같은 거 눈에 띄는 거 없네요. 마찬가지로 라지에이터 그릴에 크리럼에 물때 끼어 있는 거 없고요. 에어덕트 역시 플라스틱인데 깨끗하고요. 짱짱하네요. 떨어져 있는 거 없고요. 자, 해드릴 게 뭘까요? 야, 이쪽에는 추돌 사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백태가 껴 있는데 요거 우리 피디님한테 일부러 제가 안 했다고 했어요. 해가지고 하는 거 또 생색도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김준호가 갖고 와서 처음부터 깨끗한 상태로 짜잔 하면은 아, 쟤 아무 노력도 안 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김준호 돈 쓰네 라고 생각 들게끔 제가 복원하는 거 사진 before after로 남길 테니까 요것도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하단 부분 안개는 깨끗하고요. 요거 저기 깜빡이 시그널 깨끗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이드는 타이어 트레이드 30% 정도 남아 있는데요. 뒷바퀴 트레이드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앞바퀴와 뒷바퀴를 한번 교환해 보는 건 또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이 부분에 살짝 엄지손가락만하게 손톱만하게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이 스크래치가 가는 경우가 강황 있는데 크게 눈에 띄는 건 없는데 살짝부터 미세하게 여기에 찾아보려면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있고요. 썬팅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진하게 들어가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차들은 가죽이 좋습니다. 가죽이 짱짱하고요. 마찬가지로 SE 블랙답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 차에 또 스마트 키가 있으니까 자, 스마트 키가 있고요. 잠겼다가 문 열리고 스마트 키 기능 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한 테이크로 한번 볼게요. 쭉 봐서 이 부분 가니쉬가, 이 부분은 사이드 미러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지만 그 다음번에 튀어나온 게 이 가니쉬인데, 가니쉬 쪽에 요거 플라스틱인데 문콕 테러를 좀 몇 군데 당했습니다. 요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본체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주유구 쪽 휀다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진주 펄이라서 솔직히 조합을 잘 못하면은 차가 얼룩강아지가 되는데 그 차는 전혀 그런 게 없으니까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뒷바퀴 트레이드는 70% 이상입니다. 동일 브랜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앞바퀴와 뒷바퀴를 한번 바꿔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마찬가지로 살짝 살짝 두 군데 정도의 스크래치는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테일 램프 쫙 쫙 떨어졌고요. 이거 여러분, 이거 SM5 신형이 아니고 임프레션입니다. 2009년식이에요. 2007년, 2008년식이 아니고 2009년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임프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사고 후방 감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트렁크에 오염이나 이염 같은 거 눈에 띄는 거 없고요. 액체 흘러간 거 그런 거 없고, 자키랑 공구 하나, 둘, 셋 다 제 위치에 다 자기 자리에 다 들어가 있네요. 한 번도 삼각대 같은 거 빼본 적이 아닌 것 같아요. 그대로 다 있고요. 하단 저쪽 보면은 스페어 타이어 자리 있으니까 좀 파킹이 안 좋으면은 여기 물을 타고 들어가서 물 같은 게 고여 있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먼지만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 마찬가지로 깨져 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뭐 깨져 있거나 습기 차가지고 여기 찰랑찰랑 물 차는 것도 가끔 봤는데 <laughs> 전혀 그런 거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마트 키는 작동 잘 되고 있죠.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살짝의 스크래치는 있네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가니쉬가 문 열면서 문콕 테러를 좀 당했어. 그건 된데 요거 플라스틱이니까 여러분들 그러려고 이거 가드예요. 문짝에 가드. 그리고 마찬가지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가죽 상태 짱짱하고요. 자, 괜찮고 마찬가지로 자, 한 테이크로 봤을 때 특별하게 외관에는 저희들이 뭐 해드리고 막 그럴 정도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SM5 중형입니다. 여러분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제가 뒷좌석에서 스페이스 그리고 앞뒤 한번 체크해 볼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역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차는 가죽이 아주 좋습니다. 집에 있는 소파에 앉아있는 같은 느낌으로 가죽이랑 뽀독뽀독 소리 잘 나고요. 그 인공가죽이라기보다는 인공가죽이 천연가죽인가? 요 윗부분 천연가죽 같고요. 옆에는 인공가죽 같아요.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이염 같은 것도 크게 눈에 띄는 거 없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 정도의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좀 장거리 가실 때는 뒤쪽에서 좀 약간 요 정도로 받침대가 있으니까 뒤로 이렇게 엉덩이를 좀 빼고 받치고 가셔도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 층고 상당히 높고요. 막 1m 90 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불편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앞좌석에 앉아가지고 노브식이지만 스마트 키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 스마트 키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앞쪽에 와서 시동을 켰고요. 자, 엔진 소리 지금 RPM 1000 위인데 일단은 저기서 보시면 ECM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가 있고요. 우적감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SE 블랙이라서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자, 로타리 아니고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 하단 부분에 보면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2단에 걸쳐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드 그레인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현대차들의 우드 그레인을 그때는 벤치마킹 많이 해서 그런지 여기에도 부터 여기 핸들 안쪽에 손잡이부터 쭉 우드 그레인 여기를 따라서 쭉 저쪽 바깥까지 한번 쭉 빠져나갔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센터 fascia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긁힘 같은 거 없네요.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D에 놨고요. R에 놨습니다. P에 놨고요. 미션 쿵쿵 치거나 그런 거 느껴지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에어컨 틀었고요. 에어컨 지금 콤프 돌면서 곰팡이 냄새나 담배 찐내 같은 거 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나가기 전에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에어컨은 여름철이라서 다시 한번 에어컨 가스를 충전하기 때문에, 근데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니까 그것도 한번 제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나가기 전에 어차피 해드릴 거 해드리면서. 자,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은 다음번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19만 1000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19만 2천이거든요. 가르라는 주행 거리보다 한 1000km 정도 주행을 더 하셨거든요. 딱 갈 때가 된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나가기 전에 이따 엔진오일 체크해 보겠지만은 가기 전에 한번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RPM이 1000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저기 RPM 조정을 한번 해볼까요? RPM을 한번 올려볼게요. 4000까지 올려봤는데요. 올라가면서 이음이나 잡으면 엔진이 힘들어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엔진 소리 잘 들어보세요. 예, 으르렁 하고 엔진 찐빠나거나 그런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자, 나가서 엔진은 들려드리고요. 자, 핸들 리모컨도 있네요. 여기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LE 정도면 양쪽 다 있는데 요건 SE 블랙이라서 그런지 한쪽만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체크해보고 엔진음도 들려드리고 리프트 뛰어보고 도로주행한 그런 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2009년식 SM5 임프레션 SE BLACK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열자마자 우리 PD님이 깨끗하다고 감탄을 하셨는데요. 여러분 깨끗하고요. 그러면 엔진룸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조용. 예, 13년 된 엔진이 이 정도로 정숙합니다. 제가 볼 때 상부에서 봤을 때 요거 발전기 제네레다라 그러는데 제네라는 한번 갈았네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점검하기 위해서 시동을 한번 끄겠습니다. 엔진음은 이 정도로 정숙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최 처음에 보시면 델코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상태 초록불빛 도는 거 보니까 배터리는 아주 양호하고요. 시동도 아까 한 번에 걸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엔진룸은 깨끗하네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오일이죠. 브레이크 오일이 얼마만큼 차이가 있을까요? 여기가 max고 이쪽이 미니인데 max 바로 밑에까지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 양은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냉각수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가 미니, 여기가 max인데 max 바로 밑에 있죠, 여러분들. 예, 색깔은 파란색, <laughs> 예, 현대기아차처럼 파란색이고요. 쉐보레만 핑크색이고요. 아, 파워오일도 마찬가지로 파워오일도 많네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max 바로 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밑에 있죠. 미니, max 중간에 있네요. 양도 충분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서 말했다시피 제네레이터 발전기가 한번 다른 거에 비해서 깨끗한 거 보니까 한번 교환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앞서 말했다시피 딱 1000km 지났는데 엔진오일 상태가 정말 어떤지 한번 궁금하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엔진오일 상태는 예, 딱 갈할 정도로 이제 갈색이죠. 딱 갈 때가 됐어요. 양만 체크해 보고요. 가나가기 전에 엔진오일은 제가 김준호가 갈아드릴게요. 엔진오일 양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오일 양 체크하는 이유는 여기 양은 충분하네요. 여기 미니, 여기가 max인데 max 바로 위에까지 있으니까 엔진오일 체크하는, 양 체크하는 이유는 이 차가 혹시 엔진오일을 먹고 있지 않을까 생각돼서 양을 체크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괜히 뭐 갈아줄 거면서 양 왜 체크하나 물어보시는데 색깔은 갈색이라서 갈 때가 됐어요. 지났어요. 딱 1000km 이상 지났고요. 양은 엔진오일이 정상인 걸 보니까 엔진오일 먹고 있거나 엔진 다른 데서 새고 있거나 그런 거는 없다고, 그걸 우리가 유추해 보려고 해보는 건 양 체크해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런 뜻이 있다는 걸 얘기해 드릴게요. 자, 뭐 상부에서 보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쪽이 잠바잖아요. 잠바 쪽에서 이 부분이 잠바 쪽이거든요. 잠바 쪽에 흘러내리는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옆쪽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크게 타르 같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모들, 제 광택집 이모들이 웬만하면 위쪽이나 여러분들 같은 거 왁스로 닦아줘요. 플라스틱 깨끗해 보이라고. 근데 안쪽까지는 안 닦아주시고 닦을 필요도 없어요. 타르는 뭐 세월의 흔적인데 어쩔 수 없고요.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이따 하부에서 볼 거지만은 천재 상부에서 봤을 때 특별하게 눈에 띄는 오일 같은 거나 떡져 있거나 그런 건 보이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부에서 보는 엔진룸 또 체크해 봐야 되겠죠. 자, 리프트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09년 5월 등록의 SM5 임프레션 SE 블랙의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싱글 머플러가 나와 있고요. 싱글 머플러 요거 말통은 한번 교환됐습니다. 여러분들 13년 됐는데 이렇게 깨끗할 리가 없어요. 이건 반드시 한번 교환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뒷바퀴 트레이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한번 봐야겠다. 트레이드 마찬가지로 70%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앞바퀴와 뒷바퀴를 한번 바꿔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쇼바 쪽에 젖어 있거나 그러면은 매번 누누이 얘기하는데 젖으면 쇼바가 터진 건데 젖어 있지 않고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대편 여기 코일 스프링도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에 쇼바가 젖어 있지 않습니다. 뽀송뽀송 말라있죠 여러분들. 젖어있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쇼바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쇼바 터지면은 그거 소리 언덕 고속방지턱 넘어갈 때 아주 안 좋은 소리 나니까 <laughs> 이따 한번 도로주행 해보도록 하고요. 타이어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요거랑 앞바퀴랑 뒷바퀴를 한번 바꿔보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여기 양옆으로는 언더코팅이 되어 있어요. 배기단 쪽으로 한번 교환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양옆으로는 언더코팅, 이 안쪽까지 언더코팅이 되어 있네요. 현대기아차들은 여기까지밖에 안 해주는데 <laughs> 삼성차는 여기까지 해줬네요. <laughs> 얘들은 여기, 현대차들은 여기까지밖에 안 해주는데 삼성차는 여기까지 안까지 해줬어요. 고마운 차들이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등속 조인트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최근 얼마 전에 등속 조인트 터져가지고 아주 고생한 차량이 있어가지고 <laughs> 산타페나 카렌스나 약간 그런 것들이 터졌는데 이 차는 안 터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활대링크에 링크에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로안 볼에도 마찬가지로 구리스 들어가 있는데 구리스 묻어나오지 않고 타르만 묻어나오죠, 여러분들. 요 타르는 바닥에 있는 그런 것들이 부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거는 보이기 쉽게, 이 삼성차처럼 이렇게 쉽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는 안쪽 등속 조인트거든요. 안쪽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타르만 묻어나오지 구리스 배어나오지 않고요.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도 전체적으로 흐르는 거 있고, 이거 오일팬인데요. 오일팬에도 흐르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 이쪽 미션 쪽이죠. 미션 팬이고요. 미션 쪽인데 미션 쪽도 흐르는 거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다 보이네요. 여기 등속 조인트거든요. 제가 손을 한번 넣어서 안쪽 운전석 안쪽 등속 조인트 한번 만져볼 건데 타르만 묻어 나오죠, 여러분들. 요거 타르입니다. 액체 아니죠. 바깥쪽 운전석 바깥쪽 등속 조인트 붙어 손상된 거 없고요. 저게도 마찬가지고 활대링크에도 타르만 묻어 나오네요. 자, 전체적으로 빵 뚫려가지고 보기가 쉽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많이 오신다면은 이 상태에서 이 포지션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미션 팬인데요. 미션 오일 팬에도 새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타르들입니다. 액체 아니에요. 자, 별 이상이 없으니까 저는 손을 씻고 이 차를 가지고서 도로주행을 해보고 돌아서 엔딩하는 순간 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2009년식 SM5 임프레션 SE 블랙이라는 모델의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농달인가?
좀 <laughs> 뒤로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동 시트가 있다고 다시 한번 어필 드리고 싶고요. 내외관 역시 깨끗하고요. 진주 펄이라서 바디도 깨끗하고요. 요거 솔직히 이거는 뭐 제가 이거 마진 남기거나 그럴 생각이 있는 게 아니고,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한테 선물 같은 드리고 싶어 가지고, 우리 같이 오토드림에서 저기 영상 같이 찍는 분들 있으면 이 신형 SM5 신형이잖아요. 이건 임프레션 다음 나온 모델인데 신형도 한 250, 40 정도에 판매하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싸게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어필, 우리 저 후발주자니까 요거 한번, 근데 제가 또 해드린다는 거 안 해드리고 그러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19만 1000km에 갈아라고 하는데 19만 2000이잖아요. 엔진오일도 갈아 드릴 거고요. 라이트 복원, 왼쪽 라이트 복원도 제가 해드릴게요. 그거 사진 남겨드릴 테니까 before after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참 2.0이니까 차는 잘 나가네요. 브레이크도 잘 들고요. 브레이크 밟을 때 이음이나 잡음 안 들리시죠? 요거 언덕길인데요. 한 80km까지 한번 밟아볼까요? 지금 50km고요. 60km입니다. 차 힘들어하지 않고요. 지금 70km고요. 80km입니다. 차 잘 나가네요. 뭐 차 올라 가속하면서 엔진이 힘들어서 응응 그런 소리가 전혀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 당시 노브식 스마트 키죠. 삼성차들은 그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요 카드 키가 나왔을 때 지갑에 들어가서 어이구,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굳이 가방을 안 꺼내고 그냥 요 버튼으로 잠그고 열리고 있어서, 요 앞에 KS모터스 루트로 가서 제가 하부 점검을 하체 쪽에서 혹시 찌걱거리면은 이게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 볼게요. 요거는 제가 싸게 구입했다기보다는 대차를 하고 가신 분이 요거를 우리가 저기 외관 정도는 저희들이 복원을 해서 판매하면은 요거 구독자님들한테 선물 될 것 같아 가지고 구독자님한테 대차권을 받아 가지고 저희들이 좀 싸게 다른 분들한테 좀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차가 이상해서 싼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릴게요. 여기 찌걱찌걱 소리 난 거 잘 보세요. 안 나죠? 아, 조그만 요철이 있는데요. 사선을 넘어서 바퀴 한 짝씩 넘을고 넘어가 볼게요. 여기가 가만히 있어야 돼, 바람이. 자, 한 짝씩 넘어가 볼게요. 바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찌걱거리는 소리 안 났습니다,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링크 여기 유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 소리 꺼덕꺼덕 소리가 안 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링크에 유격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100만원대 이 정도 컨디션에 2009년식에 요거는 정말로 내 거다 싶으면은 얼른 찜해 주세요. 또 나중에 판매되고 나서 요거 바퀴 물고 넘어가야 되는데 요게 폐지 준 할아버지 우리 루트를 침범하셨네. <laughs> 자, 바퀴 오른쪽 바퀴 물고 넘어갔고요. 자, 운전석 바퀴 한번 물고 넘어가 볼게요. 저기서 한번 왼쪽 바퀴 천천히 넘어가 볼게요.
예, 하체 쪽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구매하러 오십시오. 내 탓이면 얼른 오셔야고 그냥 진행하십시오. 나중에 판매된 다음에 그 차 판매된 날에 그거 비슷한 차를 구해주세요 하면은 힘들어요. 어쩌다 들어오는 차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구독자님들한테 주는 선물 같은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자체적으로 여기 인프가 예뻐요. 뒤쪽도 마찬가지고 신형하고 틀리게 모양 빠지거나 그런 차들 아니니까. 그렇다고 김준호가 엔진과 성능을 또 보장을 안 해주느냐, 다 해드립니다. 안심하십시오. 자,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고요. 들어가서 엔딩하고 가격 다시 한번 오픈하고요. 오픈했겠죠. 지금쯤 오픈되고 있을 겁니다. 야, 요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야, 자, 계속해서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2009년 5월 등록의 SM5 임프레션 SE 블랙이라는 모델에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하부에서 보는 또 엔진룸, 그 내외관, 그리고 실내외, 그리고 도로주행까지 맞춰봤는데요. 정말 괜찮게 나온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 예정가가 파격적입니다. 그렇다고 김준호가 해준다는 거 안 해주는 거 다 해줍니다. 요거 <laughs> 라이트 복원해 드릴 거고요. 엔진오일 반드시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반드시 제가 교환해 드릴 겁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가 아닌 일반 딜러들한테는 안 해줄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해드릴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가격 파격적으로 200만 원 깎아서 190만 원에 책정했습니다. 2009년식 SM5 임프레션이 190만 원에 책정돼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해 드릴 거고요. 무사고란데 단순 외판 사고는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